예,
네, 형제님.
자매님 요즘 묵상하는 것 좀, 어, 얘기해줘요. <laughs> 어떻게 묵상하고 있나. <laughs>
네.
예,
어, 마귀 말을 받은
예,
마귀 생명, 아담 일생, 어, 그 마귀 말을 어, 받아 먹어서
예,
마귀 생명이 되었습니다.
맞아요.
마귀, 아담 생명, 그것이 곧,
<clears throat> 내가 일단 너희에게 이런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마귀도 영체고 영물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마귀가 한 말도 영이요 생명이에요. <clears throat> 마귀 말 받아 먹으면 마귀 영과 생명이 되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 먹으면 하나님 영과 생명이 되는데, <clears throat> 마귀 말을 받아 먹었으니 <clears throat> 마귀 영과 생명이 됐어요.
네, 네,
예.
네.
그래서요.
그래서 가시나무가 되었고, 어, 그 사망 속에 갇힌 어, 아담 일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방법이 없기에, 사람은 방법이 없기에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어, 그렇게 겟세마네에서 잔을 마심으로 머리 되셔서 한운명 되셔서 그 아담을 못 박아, 아담 일생을 못 박아 정녕 피 흘려 죽어 어, 멸하여 묻어 장사해 멸하여 졌습니다.
아멘.
아담은 예.
그래서 아담이 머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담 머리 일생이 곧 김수정 일생이에요.
네.
머리 일생이 온 세상 인류 일생이에요. 그래요. <laughs> 한운명인가.
네.
예.
네.
그래서요.
네. 그래서 그리고 어, 그 아다 그 어, 마귀 말을 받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마귀 말을 받은 아담은 멸하여 졌고 죽었고, 그리고 어, 깨끗게 정결케 되었고, 그리고 그렇게 일생을 어, 사신, 그렇게 병자를 고치시고 문둥병 고치시고 머리가 병이 드니까 어, 아담이 그 어, 마귀 말을 받아먹어서 어, 머리가 병이 드니까 제가 중풍병에 걸렸었어요.
중풍병뿐 아니라 소경, 귀머거리, 뭐 어, 문둥병, 뭐 걸렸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냄새도 못 맡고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아 <clears throat> 영영 죽었어요.
네,
죽으면은 신경도 감각도 따뜻함도 피도 생명도 없잖아요.
네,
죽은 자에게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어둠뿐이에요.
네,
어둠. 근데 그냥 본능적으로 그냥 짐승처럼 살았어요. 본능으로. <laughs> 그래서 존재처 하나 깨닫지 못하면 멸망할 짐승과 같다.
네,
그건 사실은 짐승보다 못해요.
네,
사람 영, 양심이 있는데 양심이 마비돼서 화인 맞으면 지옥에 가잖아요.
네,
아, 그게 <clears throat> 그냥 한평생 자유롭게 살다가 사라지는 그 나비나 그 뭐요, 새나 물고기보다 못하죠.
네,
그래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일생을 어 그렇게 그 가족을 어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가족을 돌보시고 봉양하고 어 목수 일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사시다가 어 그 겟세 그렇게 어 세례 받으시고 광야로 나오셔서 어 그렇게 춥고 그 추위와 더위를 다 견디시고 사십 일 금식하시고 어 그렇게 에, 에, 외롭게 에, 사십 일을 견디시고 마귀를 이기시고 어 이제 그 병자들을 그렇게 고치셨습니다.
<clears throat> 예.
중풍병자, 소경, 귀머거리, 예, 앉은뱅이, 예, 그 모든 병자들을 다 고치시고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고 어, 그렇게 예, 사시고 어, 이제 때가 되매 겟세마네에서 어, 잔을 놓고 기도하셨습니다.
예.
그렇게 기도하시고 아버지께서 허락하심으로 그 잔을 어, 마시고 그 아담 일생 마시고 못 박아 어, 정령 죽어 어, 묻어 어, 멸하시고 그렇게 사신 일생 아버지께 드려 어, 아버지 이 제 일생은 아버지께서 계획하셨고 어, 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아버지의 그 은혜와 사랑과 능력으로 어, 살 수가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살았습니다. 이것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버지, 이 모든 나의 일생을, 나의 이 삶을 어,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그렇게 올려드려서 음, 아버지 기뻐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아버지께서 그 모든 생명, 사랑, 축복, 영광 다 부어주셨습니다. 그렇게 부어주신 그 일생을 그 깨끗게 된 이 몸, 나, 인류에게도 다 부어주셔서 한 머리와 몸이 되었습니다.
네. 아, 예. <laughs> 그래.
신랑과 신부가 되었습니다. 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겟세마네에서 <clears throat> 아담의 잔, 사망의 잔, 저주의 잔, 아담의 모든 일생을 마셨어요.
아멘.
그건 머리는 죄가 없고 깨끗하고 거룩한데 몸은 더럽고 불의해요. 그럼 어떻게 머리와 몸이 함께 살 수가 없죠.
네.
그래서 마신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죄인처럼 그렇게 함께 죄인과 함께 죄인을 끌어안고 자폭했어요.
네.
산산이 찢기고 찢겨서 자폭해서 아담 생명, 아담 피, 아담 영혼 다 흘려서 피와 같이 버림받고 성령 버림받아 피 흘려서 다 묻어버리고, 아, <clears throat> 속죄제는 죄 없는 예수님만이 속죄를 할 수 있어요.
네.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또 이제 <clears throat> 계명과 율법을 마음 아버지 거룩하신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온전 너희도 온전하라. 그 계명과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속죄제를 위해서는 죄가 없어야 하지만 <clears throat> 그 의로운 하나님의 거룩한 같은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예수님의 일생이 죄 없을 뿐만 아니라 거룩해야 돼요.
네.
거룩해야 돼요. 하나님.
아멘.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너희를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아멘.
죄 없는 예수님의 속죄제를 드렸고 거룩한 일생을 사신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시는 번제를 드렸어요.
네.
야곱이 그 어머니를 통해서 죄 없는 양을 잡아서 피 흘려 그 껍질 그 의를 벗겨서 그 야곱을 입혀주고 그 그렇게 사신 그 생명 그 일생을 그 요리를 만들어 가지고 아버지께 드려서 그 요리를 맛있는 요리를 흠향하시고 음, 음, 음.
아멘.
근데 이제 껍질 벗겨서 피 다 흘려서 더러운 피를 다 빼냈으니까 그 뭐야 피를 빼낸 그 예수님은 살과 피는 어때요?
깨끗해요.
거룩하죠.
네.
깨끗하고 죄는 깨끗하고 피 다 빼니 그 살은 그 예수님의 심장 피와 물은 거룩한 생명이에요.
네. 네.
거룩한 생명.
네.
하하. 그 거룩한 생명은 아버지께서 기뻐 받으시는 번제로 드리신 게 아버지께서 흠향하시고 기뻐 맛있게 잡수시고 속죄제는 그냥 속죄제로 번제는 향기로운 번제라고 했어요.
네. 네.
기뻐 받으시는 번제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것을 마음껏 흠향하시고 마음껏 축복해 주셨어요.
예. 아멘. 아멘.
예수님의 번제를 받으시고서 그냥 마음껏 축복해줘. <laughs> 아, 이거 아버지의 모든 영광, 축복, 사랑을 남김없이 그냥 다 부어줬어요.
아멘. 아멘.
그 부어주니까 예수님 마시고서 이미 속죄제로 깨끗게 된 우리 영혼의 그릇에도 그냥 흘러내려 부어졌어요.
아멘.
그 증거로 큰 소리 아버지야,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네. 하자마자 성령이 창으로 옆구리를 찧어 옆구리에서 피와 물이 부어졌어요.
아멘.
음, 예수님이 너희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려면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야 한다. 우리가 하늘나라 들어가는 조건은 딱 하나요.
네.
마귀 생명, 아담 생명 못 박아 멸하여지고 이제 다시 태어나야 해요.
네.
하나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야 해요.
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 형상, 본체 형상으로 오셔서 저희는 홀이라도 안 짓고 거룩하기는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육신을 입은 사람으로서 완전히 살았어요.
아멘.
죄 없는 몸으로 신령같이 속죄하시고 거룩한 몸으로 번제를 드려서 아버지께 드려 기뻐 받은 흡족한 번제가 됐어요. 그때 아버지와 하나가 됐어요.
아멘.
하나. 아, 한 영, 한 생명, 한 심장. 아하하. 아버지와 한 영, 한 심장, 한 사랑이 된 그 심장에 피와 물을 부어주니까 아버지의 심장, 생명, 사랑 그 모든 것도 우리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어요.
아멘.
그래서 보내심을 받은 자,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 한 제물로 거룩함을 입은 자, 거룩함을 받은 자가 하나에서 난지라. <laughs> 아, 형제라 부름은 부끄러워 아니하고.
아멘.
와, 이게 예수님과 형제가 됐어요.
아멘.
한 아버지의 아들이 됐다고요.
아멘.
<laughs> 이거 간추려서 간단히 말하면 <clears throat> 예수 일생, 예수 일생. 그 예수 일생은 전적 백 퍼센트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그렇게 죄 없이 거룩하게 살았어요.
아, 네.
하나님이 예수 일생. 근데 그 예수로 부활됐어요.
아멘.
그 예수를 부어서 <laughs> 그 심장의 피와 물로 부활됐어요.
아멘.
예. <clears throat> 하나님이 예수님의 번제를 받고 예수님이 함께 예. 부은 생명, 또 하나님 부활할 때 그 생명 하나 되어 함께 부활 승천하신 후에 <clears throat> 하나님은 만족하시고 안식하셨어요.
아멘.
예. <clears throat> 이미 믿는 우리는 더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과 같이 자기 일을 쉬는.
네.
<clears throat>
아멘.
우리가 죄를 위해서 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laughs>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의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습니다.
<laughs> 죄는 하나님이 홀이라도 남김없이 신능하신 예수님이 버리신 마지막 아담 예수께 속죄하시고 하늘에 들어갈 의, 거룩한 의는 예수님 번제로 드리신 그 번제로 하나님 백 퍼센트 흠향 백 퍼센트 만족하셔서 받으시고 우리에게도 부어주셨는데 음, 그래도 뭔가 그래도 부족해.
<laughs> 아멘.
좀 아쉬워. 나도 뭔가를 해드리고 보태야지. 미안해서 <laughs> 이대로 값없이 어떻게 이런 걸 받는지 하고 나도 조금 고마운 게 보답을 뭔가 해드려야지. 음. 그러는 마음을 먹는 순간부터 안식을 잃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이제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받은 자들이 이렇게 뭐 그냥 놀고 먹기 뭐만 하면 되느냐 하면 <clears throat> 그 생명을 받은 자들은 그냥 그 생명 받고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필요 없을 때 쓰셔요.
아멘.
<laughs> 말 한마디 표정 하나.
네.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간직한 청지기이기 때문에 필요할 때 그 필요한 생명 말씀을 나타내요.
네.
서로 전화할 때 교제할 때도 또 나타내고 어 이렇게 장사해서 또 또 <laughs> 더 많이 또 채우고. <clears throat> 부모가 자기 자녀들 어린애들 있는데 어린애들이 뭐 힘들게 일하고 고생해서 땀 흘려서 일해야 좋아해요. 즐겁게 행복하게 또 놀고 안식하고 평안한 것을 좋아해요.
네.
<laughs>
놀고 행복하게 안식하는 거, 노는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요.
네.
<clears throat> 아빠가 뭐 좋은 선물 사다 주면 그냥 아, 아빠 <laughs> 선물 받고 좋아서 그냥 팔짝팔짝 뛰고 좋아하고 장난감 가지고 놀고 행복하게 하고 그걸 좋아하지. 어이구, 이, 내가 이런 걸 받을 자격이 있나? 이런 걸 내가 이 선물 값없이 받았으니 나도 아빠한테 뭔가를 저 해야 해지. 미안해서 이거 어떻게 값없이 받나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아버지가 볼 때 좋아해요?
아니요.
징그러워, 징그러워.
네.
<laughs>
<laughs> 네.
징그러워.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오늘은 월요일인데 서울 자매님도 전화하는 날인데, 어, 오늘은 수정자매님 어떻게 묵상하나 간증 좀 들어봐야겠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자매님 묵상하는 것 좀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어, 그랬더니 <clears throat> 자매님 아주 더 아주 생각보다도 더 흡족하게 간증을 해주셔서 저도 신나게 또 화답을 해드렸습니다.
아멘. 은혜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아침 또 이 좋은 교제를 주셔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아멘.
축하합니다.
아멘.
자매님, 이것 좀 석호자매님한테 보내서 카톡에 좀 올리게 해주세요.
네, 아멘.
예, 그래요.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